강한 의지를 얘기하는 거지. 강한 의지. 우리가 이 마음 공부할 때 성경에서 말하는 천국은 깨달음이거든. 완전한 평화, 완전한 지복의 상태에서 사는 게 천국이잖아. 마음이 완전히 에고를 벗어던지고 자유롭고 행복하게. 침노하는 자의 것이다. 침노는 뭐야? 아주 강한, 격하게 뺏는 강한 의지. 그리고 절대 양보가 없는. 그렇죠? 그건 뭐냐면 여러분이 마음 공부할 때 이유가 되게 많아. 안 되는 이유가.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는 이유를 아예 제거한 것 같아요. 영채님이. 가장 이 마음 공부를 못할 이유가 뭐냐면 나의 부모님. 만약에 부모님이 살아계셨더라면 난 절대 이 공부를 할 수가 없었어. 그분들의 기대를 충족시키는 삶을 살아줘야 돼. 그냥 한 몸의 기대를 받았거든. 그냥 뭐 아들 다 필요 없다. 아들 10명도 필요 없고 우리 딸. 그러니까 아버지의 그 어렸을 때부터 나한테 대하는 무조건적인 믿음과 기대와 이런 걸 생각해보면 참 이게 어떤 아들한테도 이런 기대를 부모가 안 했을 것 같다는. 그냥 이유도 없어. 네가 왜 잘났는지. 내가 어느 날 그래서 아빠 뭐 나 그렇게 잘나지도 않았는데 아 그런 거 소용없어. 너는 무조건 잘났어. 그냥. 넌 똑똑해. 너는 막 뭐 세상에 없는 자식으로. 물론 어릴 때 신동이란 소리를 듣고 똘똘한 조금 남보다 뛰어난 부분이 있었지만 그래도 그렇게까지 맹목적일까 싶을 정도로 본인 자신이 무능하고 열등이었던 그런 모습들을 그게 너무 수치스러우니까 저를 통해서 대리만족했던 것 같아요. 어쨌든 그랬어. 그래서 그런 기대를 받았는데 내가 마음 공부한다고 모든 거 부모의 기대는 뭐야? 세상에 성공하고 출세하고 이건데 이 마음 공부에 와서 이걸 할 수 있겠나? 환갑도 되기 전에 돌아가셔서 되게 많이 원망도 하고 미움도 쓰고 근데 마음 공부하면서 이분들이 왜 나를 이렇게 쉽게 떠났을까? 빨리 떠났을까? 아직도 내 친구들은 부모님이 살아있는데 그게 제일 큰 한인데 이제 영채님 오시고 내가 드디어 알았지. 그 이유를. 네가 부모님이 있었으면 이 공부를 했겠냐? 나의 인도를 따랐겠냐? 아주 어릴 때부터 영채님이 함께 했다는 거를 알고는 어렴풋이 알고 있었지만 절대로 따를 수 없었을 거야. 그분들을 봉양하느냐고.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 거예요. 예수가 어떤 부자가 예수한테 와서 당신을 따르겠습니다. 깨닫고 싶습니다. 이렇게 얘기한 거지. 그랬더니 예수가 뭐라 했냐면 어마어마한 부자야. 네 가진 재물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 했어. 그러니까 가만히 생각하다가 그냥 돌아갔어.
그걸 차마 못 놓는 거야. 뭔가 붙들고 하나라도 마음에서 못 놓으면 못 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완전히 싹 놓고 그냥 막 확 자기를 던져야 되는 거야, 이 길이. 변명과 핑계로 이것 때문에 이건 안 되고 요거는 갖고 요거만큼은 안 가져가겠지? 아, 요거는 내려놓고 요거는 가지면서 이렇게 깨닫겠어. 이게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침노란 뭐냐면 그냥 어떤 말도, 그리고 부모가, 여러분도 그렇잖아. 부모가 마음 공부 이거 하지 마. 그러면 참 내가 보기에 두 아기는 굉장히 운이 좋은 거야. 부모님이 방해하지 않고, 그치? 다 허용하니까.
저는 가출했습니다.
<laughs> 그렇지. 절에 갈 때 우리 아기는 같이 했지만 여기 오고 뭐 이렇게 할 동안은 그때는 이미 포기가 된 거잖아. 근데 부모님의 반대를 뚫었잖아. 그게 침노예요. 어떤 것도 나를 막을 수 없어. 이렇게 돼야 돼. 어떤 것도 나를 막으면 안 돼. 돈도 날 못 막고 갖고 싶은 마음. 내 부모도 날 못 막고 내 자식도 싹 다 내려놓고 그냥 침노, 그냥 달려갈 수 있는 그런 용감한 사람만 이 길을 걷는 거예요. 그래서 제자 아기들 중에는 부모가 지지하는 아기도 있지만 아, 그것도. 그래서 세상에서 성공도 그래. 거기에 미쳐야 되거든. 그러면 세상 아기들 중에 보면 조용필이랑 가수를 봐도 아버지가 그렇게 반대했대잖아. 딴 따라라고. 근데 그걸 다 물리치고 막 한 길을 걸어서 지금 가수 대가가 됐듯이 그걸 극복하고 그 정도면 얼마나 열정이 있는 거야. 부모의 그런 바램도 다 극복하고 할 정도면. 그걸 끝내 다 내려놓고 그러고 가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고 그랬어. 그냥 어떤 말도 안 듣고 그냥 난 오직 이거밖에 없어. 이래야 천국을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. 마음 공부하면서 제가 그걸 많이 봐요. 나 같은 경우는 이제 부모님이 엄마가 딱 돌아가시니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. 내 모든 숙제가 끝났다. 그 다음에 내 동생들에 대해서는 내려놓을 수 있겠더라고. 부모는 내가 끝까지 책임지고 그랬지만 동생은 져도 되고 안 져도 되고 형제 자매는 어떤 부분은 자유로워진 거지 내가 굉장히. 그래서 이제 죽어도 내 길을 가리라 딱 발심이 된 거예요. 그전에는 내 길이라는 걸 생각해보지 않고 부모님이 원하는 삶을 살고, 내가 원래는 뭐 디자이너나 이런 아름다움 쪽으로 가고 싶었는데 아버지가 반대하니까 안 갔어요. 그래서 아버지가 원하는 약사의 직업을 선택했고, 의사는 너무 드세다고 해서 또 안 가고 약사의 길을 갔고 꾸준히 돈 벌어서 봉양하고 다 했는데 이제 두 분이 가시니까 나는 이제 다 벗은 거지. 그리고 나서 거칠 게 없는 거야. 내가 돈을 추구했던 사람도 아니고 권력이나 명예를 추구했던 사람도 아니고 뭐 어떤 것도 추구했던 사람이 아니니까 이 길을 향해 달려갈 수 있었던 거예요. 근데 우리 아가들을 봐도 그런 아가만이 간단 말이야.
내려놓은 만큼 가는데 끝내 무엇인가를 붙잡고 못 내려놓으면 거기서 딱 멈춰요. 그 아기가. 그러면 갈등하다가 끝내 이거만큼은 하고 돌아가는. 그리고 우리 스텝 아기들 중에는 버림받은 자기 인정 못하고 붙잡고 사랑받은 자기를 붙잡고 그거를 기꺼이 미움받겠어. 이걸 못해서 많은 아가들이 낙오되잖아. 그런 것도 다 받아들여야 되는 거야. 사랑 못 받고 미움받고 힘들고 아프고 그리고 부모님의 반대며 사회적인 어떤 수치당하는 거며 내 돈이며 내 뭐 인격이며 기꺼이 다 그걸 포기할 수 있어야 돼. 그래서 혜라 엄마가 미션을 줘. 파출부에서 그 열등감 올려라. 그러면 체면이 있는 사람은 내가 누군데, 내가 지금 이렇게 좋은 대학 나와서 내가 뭐 이런 지위가 있고 사람들이 날 저 여자 저 파출부 하네 이렇게 흉볼까 봐 그런 사회적인 관념의 에고 그런 걸 못 벗어던지 못 가는 거야. 또 이 길이 내 체면을 붙잡으면 해야 돼. 다 내려놔야 돼. 근데 나중에는 진짜 득도를 위해서는 영체마을이 이게 참이라는 게 알려지고 나중에 깨달으려면 영체마을로 가라. 이렇게 되면 5년, 10년 후에는 어마어마한 부자나 어마어마한 명예나 인격이 있는 분들이 와서 깨닫고 싶다 하면 제일 먼저 직공법으로 나갈 거야. 그거부터 내려놔라. 다 버려라. 이렇게 될 거예요. 그러지 않으면 못 가는 게 이 길이야. 그 정도로 그 열정에 불타서 오직 이것만, 이 마음만, 내 마음을 안 버리고 이 길만 가겠어. 다른 어떤 물질적인 거나 에고들한테 인정받은 모든 건 다 버리겠어. 내 수치와 두려움 인정하기 위해서 다 버리겠어. 이렇게 돼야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침노라는 말을 쓴 거예요.